우선 금강 세종보 처리 문제를 두고 여야 의원들 간의 입장이 극명하게 엇갈렸습니다. 야당 의원들은 노무현 정부 당시 행복도시 개발 계획을 수립하는 과정에서 보 설치가 확정된 것이라며 사대강 사업과 무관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정권이 바뀔 때마다 물관리 정책이 바뀌면서 정작 그 피해는 고스란히 시민들의 몫이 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반면 여당은 세종보 철거를 주장했습니다. 보 가동에 따른 녹조 발생 우려와 함께 과도한 유지관리비를 문제 삼았습니다. 특히 최민호 시장이 환경단체와 대화조차 하지 않고 철거 찬성 집회에만 참석하는 등 시민을 갈라놓는 정치적 행보를 하고 있다는 질타도 나왔습니다. 도시 발전이 정체 국면에 접어들었다는 지적도 잇따랐습니다. 행정수도로서의 도시 기능은 한계에 달한 상황이라며 도시 정체성의 패러다임 변화를 요구하는가 하면 세종시의 심각한 사회 문제로 꼽히는 상가 활성화를 위한 적극적인 대책 마련을 촉구하는 목소리도 나왔습니다.